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정주환 박사의 키포인트입니다. 어깨 힘줄에 발생하는 흔한 질환인 석회성 건염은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여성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고, 어깨를 구성하는 인대들인 회전근개 중 가장 위쪽에 있는 극상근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극하근에 석회가 침착되는 많은 정형외과 질환 중 하나입니다. 증상이 있는 어깨 질환에서 칠 퍼센트, 증상이 없는 어깨에서 이 퍼센트 정도 보고되는 정말 흔한 문제이면서 때로는 환자분들을 많이 힘들게 하는 질환이죠. 환자들 중 삼에서 이십 퍼센트는 양측 어깨에 다 침범하는 양측성으로 보고되고 있는데요. 이 정도 발생률이면 양측성 석회성 어깨 힘줄염도 상당히 많은 겁니다. 다행인 건 대부분의 경우에 저절로 호전되기 때문에 문제가 별로 되지 않지만, 통증이 지속되고 어깨 운동의 기능의 문제를 초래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어깨의 석회성 힘줄염은 통증이 극심한 경우에는 무슨 큰 문제라도 생긴 걸로 생각하시고 응급실을 찾는 환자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석회성 건염은 진행되면서 견봉하 공간 또는 삼각근 아래쪽으로 염증이 퍼지게 됩니다. 석회성 건염은 왜 생기는 걸까요? 발생 기전이 뭘까요? 인대세포가 연골세포에 의해서 석회로 변성, 즉 성격이 변해서 발생하거나 인대 내에서 산소 부족 현상으로 인해서 세포가 괴사되고 이형성 과정이 일어나면서 석회가 침착되는 것이 발생 기전입니다. 하지만 이 복잡한 원인 설명이 정확하게 밝혀진 기전이다 라기보다는 쉽게 말씀드리면 인대 퇴행성 과정 중에 발생하는 문제로 알고 계시는 것이 맞습니다. 어깨의 석회성 건염을 요로결석처럼 어깨 안에 돌이 생기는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병과는 좀 다른 문제입니다. 그냥 인대의 퇴행성 변화 중에 인대의 일부분이 석회로 변한 것이다 라고 이해하셔야 맞습니다. 진단에 필요한 검사로 가장 기본적인 검사는 엑스레이 검사와 석회성 건염의 진단에 효과적인 초음파 검사, 그리고 가장 정밀하고 인대 자체의 문제를 같이 파악할 수 있는 환자의 문제가 정말 석회성 건염이 맞는지, 다른 동반된 문제가 주요 문제가 아닌 것인지 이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진단의 결론을 낼 수 있는 MRI 검사가 있습니다. 어깨가 아파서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석회가 보인다면 석회성 건염이 어깨의 진단이 맞는 걸까요? 그럼 어깨 인대의 문제는 아닐까요? 아니죠. 이래서 전문가의 진찰이 필요하고 정확한 엠알아이 검사가 필요합니다. 특히 엠알아이 검사는 만성기에 있는 석회성 건염의 경우 오랫동안 인대를 괴롭히던 석회가 인대의 파열을 일으키고 회전근개 파열을 동반하는 경우가 적지 않기 때문에 고가의 검사이지만 엠알아이 검사는 꼭 필요한 검사 방법 중에 한 가지입니다. 또 정확한 검사 없이 치료 방법만을 바꾸어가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은데요. 이분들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만성적인 석회성 건염의 경우 관절막이 두꺼워지는 오십견이라 불리는 유착성 피막염의 동반 여부나 종양 컨디션에서 나타나는 석회를 감별 진단할 경우 특히 중요합니다. 관절의 일부분만 볼 수 있는 초음파 검사로는 전혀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초음파 검사로 진단하고 수술까지 하는 곳도 있는 걸로 아는데 이건 위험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도 초음파를 사용하지만 초음파는 주사 치료 시 정확한 위치를 확인하는 용도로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검사들을 통해 위치나 형태로 여러 가지 분류가 있을 수 있고 석회의 위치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석회성 건염은 세 가지 단계로 나눌 수 있고 단계별로 맞도록 치료에 적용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석회가 발생하는 형성 단계, 두 번째는 휴지기, 세 번째는 석회가 흡수되는 흡수기입니다. 증상은 어떨 때 가장 심할까요?